오늘도 보니까 제가 순서 맡을 때마다 네, 그냥 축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네, 간혹 가다가 오늘도 또 착각하셔가지고 축사하시는데 간증하시는 분 없으시겠죠? 네, 지난번에 보니까 어떤 분이 너무나 은혜스러워가지고 축사 시간에 간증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제가 또 중간에 스톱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오랜만에 이렇게 만났는데 가까이 계시는 분들 보시면서 이렇게 인사 한번 해봅니다. 자, 이렇게 큰 소리로 잘 오셨습니다. 시작! 자, 요번에는 두 번째 이렇게 얘기합니다. 당신을 보니 행복합니다. 시작! 네, 마지막으로 우리가 각오와 다짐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대에는 주목해 주세요. 저를 따라합니다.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가 됩시다. 시작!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가 됩시다. 주님 앞에 영광의 말씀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이 부 진행을 맡은 여기 보니까 저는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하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실무 총재가 돼 있네. 아유, 굉장히 무거운 거로 갖다가 이렇게 짐을 주셨어요. 저는 안영화라고 합니다. 현재 글로벌 기독방송 이사장으로 방송 일을 하면서 어, 그 강의하면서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사람인데 우리 시선합에 소속이 돼서 행사 때마다 집회 때마다 오고 싶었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못 왔지만 오늘은 오려고 스케줄을 동그라미 써놨어요. 근데 내가 안 올까봐 순서를 해놓은 것 같아. 근데 절대 아닌데 올라고 순서를 딱 해놨는데 어젠가 음, 강영재 목사님 전화 오셔가지고 이부 사이 부탁한다 그래서 아멘 섬기겠습니다 하고 와서 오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순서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 실무총재이신, 여기도 실무총재이시네요. 함성교 목사님의 네, 찬양이 있습니다. 특별 찬양이 있습니다. 네, 함성교 목사님 특별 찬양. 네, 네, 서로.